안녕하세요, 33Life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로대 이오리전에서 자주 나오는 고로의 약발 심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2분 팁, 고로의 약발 심리. 고로를 상대하다 보면 원약발 이후 뿌리 뒤집기 또는 밑둥 뒤집기를 자주 사용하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그것에 대한 상호간의 심리전을 간단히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상황으로는 고로가 원약발, 뿌리 뒤집기를 사용하는 상황입니다. 보는 것과 같이 원약발 이후 뿌리 뒤집기는 상대의 습관적 각캔을 받아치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이렇게 원약발 이후 계속해서 뿌리 뒤집기로 각캔을 방지한다면 다음과 같이 대처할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와 같이 바로 강규화를 사용하면 뿌리 뒤집기를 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고로의 입장에서 이오리가 규화로 들어온다면 밑둥 뒤집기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약발 이후 밑둥 뒤집기를 사용하면 규화도 들게 할 수 있고 그 외에 다른 움직임을 보이려다 잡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다시 밑둥 뒤집기를 사용하는 고로한테 이오리는 구르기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르기로 진입하면 밑둥 뒤집기를 피해 풀콤보를 넣을 수 있으니 한두 번씩 시도해보면 좋습니다.